안녕하세요. 경기성모안과 원장 정석원입니다. 오늘은 후발백내장 또는 후낭혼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진단명은 같은 의미입니다. 그런데 후발백내장이라 말씀드리면 환자분들이 백내장이 또 생겼다고요? 놀리십니다. 반면 후낭혼탁입니다 하면 좀 더 수긍하시며 설명을 들으시죠. 우선 백내장은 다 아시겠지만 여기 수정체가 혼탁이 되는 노화현상이죠. 백내장은 너무 흔해서 병이라 부르지도 않습니다. 노화현상. 백내장을 걷어낼 때 백내장 전체를 끄집어내는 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백내장을 싸고 있던 껍질을 남겨놔야 합니다. 왜냐? 인공수정체를 그 껍질 안에 집어넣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 이 껍질, 특히 뒷껍질에 하얗게 혼탁이 발생합니다. 의학적으로는 껍질 가장자리에서 세포들이 자라 들어오는 것인데 환자분들께는 그냥 물때가 낍니다 라고 설명드립니다. 여기 물때 보이시죠? 실제 사진을 보실게요. 이게 정상적인 백내장 수루 사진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물때가 끼죠. 그리고 이 사진은 물때를, 즉 후낭혼탁을 야그레이저로 치료한 전후 사진입니다. 그림으로 다시 보실게요. 백내장을 싸고 있던 껍질 중에 뒷껍질을 후낭이라 합니다. 이 후낭에 혼탁이 생겨서 후낭혼탁이라 합니다. 이 후낭혼탁을 야그 레이저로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것을 야그 레이저 후낭절개술이라 합니다. 후발백내장에 대한 시술을 하는 거죠. 어르신들께는 그냥 물때 청소합니다 라고 합니다. 후낭혼탁은 한번 치료를 하면 다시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주 아주 드물게 레이저 후에도 후낭혼탁이 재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말하자면 후발후발 백내장인 거죠. 여기 레이저 한 윤곽이 보이죠? 그런데 하얀 혼탁이 또 생겼습니다. 이분은 이십사 년 삼월 십삼일에 촬영한 제 환자분인데 당뇨 망막병증이 심하셔서 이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제가 레지던, 레지던트 때 논문에서 이런 케이스를 봤는데 이번에 제가 직접 겪은 거라 소개드립니다. 아무튼 후낭혼탁은 재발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끝으로 야그 레이저 후낭절개술, 즉 물때 청소는 이렇게 앉아서 일, 이 분에 끝나는 간단한 시술입니다. 감사합니다.